하나씩 할게요. 지지 저항선, 추세선 긋는 법. 거래량에 먼저 동그라미를 친다. 동그라미, 동그라미. 꼭지점에다가 이 거래량 올라가서 시가라든지 꼭대기라든지, 거래량 올라가서 꼭대기라든지 시가라든지. 자, 이게 지지 저항선 긋는 법이에요. 이거를 긋는 이유는 현재 시점에 어디서 지지받고 어디까지 올라갈지를 판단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이 양봉에서 발굴하고 여기서 3분의 1 뭐 어쩌고 해가지고 매매를 했어요. 샀어요. 어디서 팔까? 우리 여지껏 8에서 15% 했는데 굉장히 보수적인 대응이고, 지지 저항선을 기반으로 해서 매도 타점을 잡는 법은 여기랑 여기랑 이런 데가 매도 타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 매도를 한 다음에 하락하기 시작하면 어디서 지지받을까? 그럼 이런 데서 지지받겠지 라고 생각하는 게 지지 저항선입니다. 근데 뭐 이거는 검은선 지지를 받았네요. 여기서 한 번씩 꺾이는 거, 이런 포인트들을 알아내기 위해서, 이런 모습에 활용을 하기 위해서 이 뒤쪽에서 거래량 있었던 부분에 꼭대기라든지 겹친 부분, 이런 부분에다가 선을 그어준다. 내려왔다가 올라가다가 여기 걸리니까 여기도 하나 그어주고, 자, 이렇게 지지 저항선을 긋는 것입니다. 뭐 아시는 분은 정리한다는 이런 마음을 하시고, 추세선은요, 저가와 저가, 고가와 고가를 연결하는 선입니다. 사실 추세선은 이 캔들봉에서 긋는 것도 좋고, 처음에 잘 모르겠으면 차트 형태에서 종가선 차트가 있어요. 아, 종가선 차트 여기 있어요. 종가선 차트 하면은 이거 다 지워. 이렇게 보입니다. 종가의 고가와 고가, 저가와 저가를 잇는 추세를 근다. 이렇게 긋고 저가가 낮아지고 있군, 저가가 낮아지고 있군, 올라가고 있군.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여기가 타점이겠군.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 여기 의미 있는 선이죠. 내려가다 막히고 내려가다 막히고 올라가다 막히고 올라가다 막히고. 그러면 뭐 이런 데가 이제 타점이 된다. 이런 게 지지 저항선과 추세선입니다. 지정 추세 하고, 오늘 잠깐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걸 이론적인 거, 약간 실전적이지 않은 거지만, 엘리어트 파동은 엘리어트가 만들었어요. 일목균형표는 일목산인, 볼린저 밴드는 볼린저, 엘리어트 파동은 엘리어트라는 금융업계 종사자였던 아마추어 트레이더로 알고 있어요. 프로 선수는 아니었고, 이것을 만들어내서 대체로 금융계의 상품 가치가 마치 자연의 섭리처럼 그 룰대로 움직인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책을 냈죠. 그러니까 그분이 말씀하시는 게 그냥 전형적인 그림은 이거예요.
이게 엘리어트 파동 하나입니다. 거기서 이름 붙이기로는 1번, 2번, 3번, 4번, 5번, A, B, C 이렇게 나눠놓고 여기다 룰을 몇 개 넣어놨어요. 이 파동의 시작점 있잖아요. 요 포인트인데 여기서 시작했으면 여기가 저가고요. 상승파 다음에 생기는 조정파가 나오는데 이 조정파의 저점이 이 첫 번째 파동의 저점보다 낮아지지 않는다. 무조건 낮아지지 않는다. 두 번째 3번이죠. 3번 파동. 두 번째 상승 파동이 얘네 셋 중에 같거나 길다예요. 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눌림이라고 봤을 때 이 눌림은 거기다 막 그런 것까지 넣어놨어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말했던 황금 비율 있죠. 동그래가지고 황금 비율이 몇이냐? 저 숫자만 기억하고 있는데 0.618인가 이랬어요. 이 0.618까지 눌리는 경우가 허다하다. 대충 한 40% 눌린다 라는 얘기예요. 하나 더 있어요. 엘리어트 파동 하나하나에 잔파동이 존재한다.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 이거 뭐 맞는 말이죠. 일봉 하나 생기더라도 그 안에 분봉이 뭐 계속 올라가지만 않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니까요. 그리고 이 하나의 파동이 결국에는 하나의 파동이 될 수 있다. 이 하나의 파동이 그 다음 나오는 파동에 크게 보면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다. 결국에는 분봉, 그리고 일봉, 시간봉, 주봉을 우리가 연결해서 생각하는 부분과 비슷합니다. 근데 실제로 주식시장에서 이 룰이 지켜지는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15% 정도밖에 지켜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큰 맹점이 있는데 상승 파동이 어디냐를 잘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2번의 이거, 이 조정파가 내려와 버리면 1번의 저점보다 내려와 버리면 얘는 엘리어트 파동이 아니다. 할 말 없죠. <laughs> 아니다라고 해버렸으니까. 이거를 녹여서 만든 게 양봉 3분할 매매예요. 이거의 상승파가 어디냐? 상승보다 하락이 크면 이제 밑에 뚫어버리면 얘는 엘리어트 파동이 아니다. 그러면은 뭐 결국 샀다가 엘리어트 파동이 아닌 것이 확정되는 순간은 나는 손실이에요. 나쁜 매매죠. 검은 선을 뚫어 올린 이날 가정을 한 거예요. 엘리어트 파동의 시작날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하는 거고, 6월 21일 분봉으로 보면요. 분봉이 어떻게 움직였나 봅시다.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면서 크게 쭉 하나의 파동, 얘네 뭉쳐서 한 파동, 3파. 그 다음에 A, B, C 내려왔고, 이거 뭐 밑에 첫 번째 시작점을 깨버리니까 다 아니었고, 시가 또 뚫었으니까 얘도 아니고, 자 다시 뚫었으니까 하나, 둘, 셋 이렇게 지난 다음에 그리면 이거 엘리어트 파동이었구나를 알아내기는 쉬운데 그날 그날 대응을 하면서 매매하기에는 손실이 큰 방법이에요. 알고는 있어야 되는데 그 방법을 기준으로 해서 매매를 하면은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여기다 녹여놨다는 얘기는 첫 번째 검선을 뚫어올리는 파동을 1파로 본다. 올라가는 첫 파동이라고 본다. 다시 눌렸다가 두 번째 파동이 나온다. 끝나면 내려올 때 뭐 요 정도 버티고 다시 올라간다. 3파가 나온다.
이게 엘리어트 파동이거든요. 그리고 이게 사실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매도를 대응해 나가야 하는 긴 길이에요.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여기 잡아서 8, 15 이렇게 팔고 마는데 당장은 하기 어렵지만 앞으로 선을 많이 그으시다 보면 하실 수 있으세요. 거래량 터진데 동그라미 긋고, 위아래로 뾰족뾰족 했던데 내리다 걸린데 내리다 걸린데 뭐 이런 데들 선 다 긋고, 현재로 다시 돌아와서 여기서 진입을 한 종목에 대해서 보수적일 때는 8에서 15 가지고 가고 싶으면 매도 약간 길게 이렇게 잡으면 여기서 팔렸겠죠. 1파 끝나는 지점에서 팔려요. 퍼센트가 상당히 커지죠. 이제부터는 한 40% 되는 것 같네요. 정도 매도가 가능해진다. 엘리어트 파동의 이해예요. 이어서 추세선이라는 걸 했었죠. 추세선, 하락 추세가 있고 하락 추세를 뚫는 봉이 나오면, 자, 얘는 이제 상승 아니면 횡보 이 두 가지 갈림길의 기로에 쓰는 그런 기준봉인 거예요. 아직 두 가지 길이니까 우리는 더 기다리고 횡보를 기다리고, 뭐 사실 여기서 박스권으로 먹는 것도 재밌습니다. 쏠쏠해요. 많이 먹어요. 이게 15%인데 꽤 짧게 짧게 나오거든요. 15%에서 뭐 30%까지, 옛날에 DR텍 같은 게 30% 줬던 것 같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뚫을 때, 자, 여기서 상승 어떤 특이점을 줬죠. 상승을 알아차릴 수 있는 특이점을 줬기 때문에 이런 근거들을 가지고 상승으로 가는 아이에서 공략을 하겠다. 추세선도 그어보시고 이제 지지 저항선 잘 그시고 대응을 하십니다. DR텍 이게 나온 김에 저 여기 박스 거는 여기서 아마 대응을 하면서 이거는 유튜브도 찍어놨던 것 같은데, 이런 거, 자, 요 무렵이었던 것 같아요. 박스권 대응하는 건데 박스 하단에서 잡아서 위에서 파는 40%였네요. 이게 뭐 한 번 나오고 또 두 번 나오고 1년에 뭐 40% 먹는 거네요. 그러다가 여기서 밥그릇 만들고 출발, 이렇게 된 케이스였어요. 6분 정도 하나 더 하고 바닥이라는 거 한번 정의하고 가려고 해요. 매물대 동영상도 보셨잖아요. 매물대를 여러 번 찌르고 자르고 간다. 아, 그 매물대 먼저 합시다. 매물대라는 거는요, 거기서 많이 매매가 일어나고 다른 사람들이 거기서 사서 물려있는 그런 자리들을, 그리고 매도 대기자가 많은 곳, 이 가격에 오면은 나는 본전이라도 팔 거야, 아니면 여기 나 이 구간이니까 팔 거야, 매도 욕망이 가득한 곳을 이제 매물대라고 하고요. 반대로 아래쪽도 마찬가지예요. 이 가격 오면 나는 살 거야, 매수 대기가 많은 자리들, 그런 자리를 이제 매물대라고 해요. 뭐 여러 가지가 다 사실 매물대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우리가 쓰는 매물대가 뭐죠? 이평선이에요. 장기 이평선. 이름부터가 매물대예요. 거래가 일어난 것의 평균 가격이에요. 평균 가격이 여기다 선으로 표현된 검은 선, 매물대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일목균형표의 구름대. 여기서 있었던 거래를 이 앞쪽에 표현한 거예요. 여기서 거래가 일어났다는 거는 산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매물대를 뚫고 밟아야 그 다음에 갈 생각이 좀 드니 많이 하는 거예요. 이 앞에는 위에 여기서 판다는 사람이 이렇게 많기 때문에 아직 갈 생각은 할 수가 없어요. 엄두가 안 나. 앞에 캄캄한 그런 위치고, 자, 여기까지는 이제 쉽게 알 수 있죠. 긴 기간 동안 박스권 형성된 자리. 자, 이렇게 네모 쳐버리는 거예요. 박스권으로 형성된 긴 가격. 여기가 매물대다. 이 정도. 짧게도 아니에요. 이거 한 2, 3개월 되겠죠. 이런 박스권이 매물대, 여기 딛고 잘 갔어요. 그러면 또 있는 매물대 위에서 걸리적거릴 만한 매물대가 이런 게 있었겠죠. 이런 고점 매물대. 그러면 한 번에 못 뚫고 이렇게 한 번, 두 번 칼질 하고 간다. 4번 고점 매물대라는 거예요. 이게 이런 부위가 매물로 작용한다. 여기서 물린 사람 있어요. 물린 사람들 많아요. 그리고 차트를 보는 사람들은 사실 일반인들이 차트를 많이 보진 않아요. 금융계 종사자나 작전을 하는 세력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차트를 보는데 그 사람들 입장에서 여기를 이제 전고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여기서 누군가가 이제 매집을 만약에 했어요. 매집을 쫙 해가지고 올릴 건데 여기에 왔으면 그런 큰 손들이에요. 이 사람들 큰 손들이 전고에서 팔아요. 알고 있기 때문에 전고 매도를. 그 물량이 있어서 이걸 다 받아야 다 받아. 여기서 매집한 이 주체가 이것까지 다 받으면 얘는 가는 거예요. 어떻게 아냐? 여기가 이걸 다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아냐? 알 방법이 별로 없어요. 이런저런 설명들이 유튜브에 많은데 사실 특정 종목에 대해서는 적용이 되는데 보편적으로 적용이 되진 않아요. 그 중에 제가 받아들이기 좋았던 거는 여기 아까 고점 매물대였죠. 이 전고 매물대를 찌르고 빠지고 다시 찔렀는데 거래량 줄고 있어요. 이런 것이 받고 있구나 예상할 수 있고, 매집한 크기로 봤을 때는 DR택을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네, 참고로 정상적이지 않은 박스이지 않은 것들, 이런 것이 들어온 흔적, 여기가 들어온 흔적, 이거 들어온 흔적, 이거 재밌네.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이런 거, 이거 보이시나요? 이런 거 있는 흔적. 이런 매집을 상당히 긴 기간에 걸쳐서 1, 2, 3, 3년 내지는 4년에 걸쳐서 매집을 한 종목은 보통 3배 정도 갑니다. 5,400원까지는 못 갔네요. 어쨌든 그렇다는 거예요. 갈 수도 있겠지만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 건 위험하죠. 한번 눌렀다가 갈 확률이 있죠. 2,500원 잡으면 버티겠는데 지금 위치에서 잡는 건 못 잡겠어요. 무서워서. 이제 바닥을 하나 더 설명해 달라고 하셨으니까 간단합니다. 우리가 잡는 데가 바닥이에요. 왜 바닥이냐면 바닥이라는 거는 그 박스 있잖아요. 방금 말씀드렸던 그 박스의 고점을 돌파하고 다시 눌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여러 번 쳤던 가격을 거래량 강하게 돌파를 한 순간 바닥이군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잡는 위치는 다시 고점이에요. 그려볼게요. 동그라미를 쳐보겠습니다. 선을 잘 이으면요, 이 정도겠죠? 그리고 끌어올렸다. 여기가 오늘부터 본느의 바닥이다 라고 정의를 하자는 거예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뾰족한 라인도 하나 긋고 뭐 이래가지고 위에서부터 종가선 아까 동그라미 쳐놨던 이런 데까지 분할 매수로 들어간다. 이런 것도 할 수 있겠고, 그게 결국에는 같은 얘기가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뜬 양봉의 3분의 1, 뭐 2분의 1, 3분의 1 이거랑 결국 비슷한 얘기가 되고, 최종적으로는 우리가 뭐 정확한 가격을 특정할 수는 없다고 말씀드렸죠. 그 언저리에서 상승 추세가 생긴 종목의 그 언저리에서 매수를 하고 그 언저리에서 매도를 하고 이런 과정들이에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